가장 눈 여겨보고 있는 개그맨 후배는? 유재석은 주저 없이 딱 한 사람 꼽았다. 개그맨 김혜준이 선배 유재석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했다. 김혜준은 이일 인스타그램에 유재석 선배님의 은총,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게재했다. 그가 공개한 사진 속에는 유재석의 인터뷰 내용이 담겨 있었다. 앞서 지난 일일 유재석은 제이티비씨와의 인터뷰에서 후배들이 새로운 플랫폼에서 다양한 시도를 하는 것을 보면 뿌듯하고 대단함을 느낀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아무래도 요즘 제일 눈에 띄는 건 김혜준, 그래서 올 초 티비엔 유퀴즈 온 더 블럭에도 초대한 것이라며 가장 눈여겨보는 후배로 김혜준을 꼽았다. 한편 김혜준은 유튜브 피식대학에서 비대면 데이트, 최준의 니곡내곡, 공오학번 이즈백 등의 부캐릭터 콘텐츠를 진행해왔다. 그중 김혜준은 느끼한 매력을 가진 최준과 쿨워터 향나는 공오학번 선배 쿨제이를 연기해 큰 인기를 얻었다.